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의 대출상담사 김기호입니다. 오늘은 통대환 대출이 아닌 부분대환 대출에 대해서 부분대환 대출 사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사례의 주인공은 공무원이십니다. 그런데 제가 왜 통대환이 아닌 부분대환이라고 했냐면, 부분대환도 그렇고 통대환도 그렇지만 같은 업체에서 똑같이 하는 거예요. 어차피 기존에 있는 것을 상환을 했다가 다시 이제 대출을 받는 방식 둘 다 똑같죠. 부분대환이든 통대환이든. 다만 왜 통대환을 하질 않고 부분대환을 하게 됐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릴 거고요. 간단하게 또 통대환 자격 조건 말씀드려보자면 4대 보험이 적용되는 직장인. 제가 이 상품을 안내해 드릴 때마다 웬만하면 이런 자격 조건을 다 제시를 해드려요. 아니, 먼저 알려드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 영상을 몇 번 보신 분들은 이제 왜 저 얘기는 이제 그만 좀 빼지 할 때마다 하는지 모르겠다고. 시간 흐르게. 그런데 저도 그래요. 그냥 딱 하고 싶은 말 딱딱딱 하고 빨리 영상 딱 끊고 그러면 좋겠는데, 이렇게 올렸는데도 이 자격이 아니신 분들이 계속 전화가 와요. 그러면 그래요, 고객님은 자격 조건이 안 되니까 저희 쪽에서는 진행이 어렵습니다 라고 전화를 끊긴 하지만, 솔직히 좀 제 입장에서 죄송스럽기도 하고 좀 안타깝기도 하고, 오죽 힘드시면 연락이 왔겠습니까? 근데 그걸 해결해 드리지 못하니까 죄송스럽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 안 된 얘기지만 솔직히 <laughs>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전화를 안 주시면, 이렇게 말하면 좀 너무 좀 제가 이기적인가요? <laughs> 근데 좀 마음이 불편해져 버려. 그렇게 딱 고객님들께서도 한숨 푹 쉬면서 전화 딱 끊으면 저도 별로 기분이 안 좋아. 마음이 무거워지고. 자간 <laughs> 자격 조건은 이렇습니다. 4대 보험이 적용되는 직장인이고, 자, 재직기간은 최소 6개월에서 1년 이상.
1년 이하이신 분들이 가능한 대부분의 이유는 연봉이 적고 부채가 적으신 그런 분들입니다. 연봉이 많고 부채가 많으신 분들은 안 됩니다. 특히 그 연봉이 정부 지원 상품 있잖아요. 새희망홀씨 어차피 1년 이하의 채무자들은 은행권 대출 상품을 이용하려면 정부 지원 상품을 이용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게 또 가장 많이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3,500 이하 혹은 좀 많으면 이제 4,500 이하인데 3,500 이상 4,500 이하는 안 될 경우도 많아 가지고 그 부분 역시 좀 1년이 지나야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자, 신용 등급은 기본적으로 나이스 7에 올크가 8등급 이내입니다. 그런다고 해서 7, 8등급이라고 해서 다 되는 거 아니죠. 여러 가지 내용을 보죠. 왜 7, 8등급이 되었는지. 단순히 부채나 대출 건수가 많아서 7, 8등급이다. 그러면 가능성은 높아져요. 그런데 뭐 연체 이력이라던가 과거 뭐 신용의 채무 불이행 이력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된 상황에서 7, 8등급이면 7, 8이 아니라 이보다 더 좋은, 혹시라도 채무 불이행 이력이 있으면 나이스 1등급, 올크레딧 1등급이어도 안 합니다. 이건 제가 이전에도 음주 영상 한번 찍으면서 얘기를 드렸는데, 나이스하고 올크레딧 1등급, 1등급이라고 해가지고 대출이 다 된다는 거 아니에요. 대출은 이분의 신용 등급이 좋아서 된다? 채무자의 등급이 좋아서 된다? 절대 그거 아닙니다. 신용 등급, 직군, 연봉, 부채, 금융거래 내역 등 여러 가지 조건을 합해서 조합해서 가능한 금액이 산출이 되는 거지, 단순히 등급이 좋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죠. 자, 기본적으로 이런 자격 조건이 있고요. 이제 오늘 한번 알려드릴 고객님의 사례 내용을 좀 볼게요. 자, 현재 이분은 공무원 7급이신 분입니다. 이분 역시 제 영상을 보고 전화를 주셨고, 내용이 꼭 여러분들한테 한번 알려드릴 만한 그런 내용 중 하나여 가지고 제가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 입사일이 2005년. 자, 연봉이 5,420. 5,400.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연봉이 5,400만 원 이신 분입니다. 자, 이분의 부채 내역을 보면 일단 아파트 담보로 1억 5,500만 원, 그리고 은행에 4,330만 원, 그리고 또 다른 은행에, 이건 두 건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 아무래도. 자, 은행 두 건, 이건 또 다른 은행, 이렇게 나눈 이유가 있습니다. 또 하나에 이건 1,109만 원, 그리고 카드론 4건 2,936만 원, 이렇게 대출을 이용하고 있어요. 자, 이거 보면 9, 6, 3, 3, 4, 8. 담보는 제외하고요. 어차피 <clears throat> 통대환 아니야. 통대환이나 부분대환 할 때는 담보는 손을 안 대니까. 자, 대출 내용만 보면 뭐 깔끔합니다. 그렇게 문제가 되어 있어 보이진 않아요. 자, 그런데 왜 이분께서 통대환 문의를 주셨냐면, 은행 이 안에, 이 대출 안에 퇴직금 담보대출이 담아져 있어요. 자, 이게 어떤 차이냐? 연봉이 5,400, 공무원들은 웬만해서는 은행에서 연봉이 2배까지는 대출을 받을 수가 있어요. 뭐 조금 덜 받을 수는 있지만 웬만해서는 2배까지는 다 나옵니다. 그러면 5,400인데 8,369. 어래? 2배도 턱도 안 되는데 왜 은행 비중을 이렇게 낮고 또 거기 카드로. 근데 왜 통대환을 하려고 하지? 은행에서 더 안 나오나? 안 나오니까 하겠죠. <laughs> 자, 왜 안 나오냐? 대출 순서가 잘못됐죠. 이게 가장 큰 문제. 퇴직금 담보대출. 퇴직금 담보대출은 무조건 나오는 건 아니죠. 그만큼 퇴직금이 쌓여야 되기도 하지만 문제가 부채가 많고 신용 등급이 낮으면 안 해줘요, 이것도. 자, 그러면 이 고객님은 어떤 게 문제였느냐면, 이게 일반 신용대출보다 이자가 더 낮아요.
그래서 이걸 먼저 이용을 해버리신 거죠. 근데 퇴직금 담보대출도 그냥 일반 신용대출하고 똑같습니다. 은행에 가면 똑같이 봐요. 퇴직금 담보대출 받고 그리고 나서 뭐 이 은행을 이용, 어디 날짜를 보면 은행 이용하고 그 뒤로는 아 귀찮아, 은행 가고 어쩌고저쩌고 쪽팔리고 귀찮아서 안 되겠어. 그래서 카드론을 뚜루루룩 받아버리신 거예요. 이렇게 이용을 하고 나서 카드론이 문제가 뭐냐면 상환 기간이 짧죠. 그러다 보니까 월 납입금액이 많아요. 연봉이 5,400이면 제가 봤을 때 이 고객님은 한 달에 월급을 한 300 얼마 정도 받겠죠? 7급이시면 결혼하셨고, 나이, 결혼하셨네. 가정을 꾸릴 건데 이거 대출 이것만 하더라도 월 납입금액이 어마어마하겠죠. 생활이 힘들어지죠. 그래서 은행에 가봤어. 대출 좀 받으려고. 이것 좀 없애버리려고. 은행에서는 헉, 무슨 카드론을 이렇게 많이 이용하셨어요? 카드론 때문에 대출 안 되네요. 이게 문제라는 거죠. 왜 이걸 먼저 이용을 하셔가지고 더 낮은 대출을 받을 수 있는데도 못 받으시냐 이거죠. 이게 바로 대출 순서죠. 공무원들 대출 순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일반인들하고 살짝 틀리면서 살짝 거의 똑같은데 대출 순서 볼게요. 자, 은행 받고 그 다음에 이용할 게 바로 대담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안 되면 이금융권 가겠죠. 이런 식이어야 돼. 근데 이게 대담 먼저 받고 은행을 간다. 받을 수 있어요. 전혀 안 되는 건 아니겠죠. 근데 이렇게 가는 거하고 이렇게 가는 거 완전 틀리죠. 예를 들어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면 은행에서 1억을 대출을 받을 수 있고, 퇴직금 담보로 이분이 얼마까지 됐더라? 그때 얼마 받았지? 4천. 4천까지 받을 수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가버리니까 4천 받고 은행에서 5천 나와버린 거예요. 1억 4천을 받는데 여기는 9천밖에 못 받는 거죠. 잘못된 거죠. 뭐 이분 그냥 뭐 똑같고. 공무원분들은 은행에서 받고 난 후에는 또 자금이 필요하다. 그럼 반드시 퇴직금 담보대출로 가야 돼요. 맞아요. 퇴직금 이자가 낮다고 해서 퇴직금 담보대출 이자가 낮 그거부터 받아버리면 은행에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줄어요. 당연히 대출이 안 받는 게 좋지만 그거 반드시 주의하시고. 자, 그래서 이분께서 이걸 좀 어떻게 저금리로 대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다가 어떤 업체하고 상담을 했죠. 거기서 통대환이라는 것을 상담을 받았어요.
기존에 이거 고객님 저희가 다 상환해드리고 이거 전부 다 은행으로 대환해 드릴게요. 은행 이자 낮은 걸로. 아, 은행 이자 낮은 걸로 해주니까 고맙죠. 근데 아, 이것도 이자 낮고 이것도 이자 낮아요. 그러니까 이건 놔두고 이것만 해주세요. 이쪽에서. 아니요, 그렇게는 안 됩니다. 이것만 해가지고는 안 되고요. 하게 되면 이거 전체를 하셔야 돼요. 아니, 이것도 이자가 낮은데 은행 이자 어차피 낮을 거 이거 놔두고 이것만 해주면 되는데 왜 이걸 전체를 해야 되느냐. 이렇게는 안 된대요. 그래서 또 알아보던 중 저하고 이제 통화를 한 거죠. 이것만 안 되겠느냐. 아, 왜 안 됩니까? 당연히 가능하죠. 자, 그러면 저희는 가능하다고 했고 그쪽에서는 다른 업체에서는 안 된다고 했어요. 이유가 뭘까요? 예전에도 이런 영상 한번 했는데 욕심이죠, 욕심. 왜 이것만 되고, 아니 이것만 된다고 했냐. 저희는 왜 이것만 가능하고. 이렇게 하면 8,300이잖아요. 아, 저희는 이렇게까지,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은행을 나눠놨다 했죠. 이것을 상환을 했어야만 되는 상황이었어요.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저희 전체는, 이전 업체는 8,300, 저희 같은 경우에는 3,000, 딱 4,000. 그죠? 4,045만원. 절반이네요. 왜 그럴까요? 이 욕심이 무슨 문제일까요? 이거죠? 어차피 통대환이든 부분대환이든 하는 일은 똑같아요. 틀릴 게 없어요. 이왕 하는 거 많이 해서 많이 받자. 이 욕심을 낸 거죠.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욕을 먹는 거죠. 당연히 돈을 벌기 위해서 이런 상품을 팔고 진행하고 있지만 고객 입장에서 봤을 때 이것만 밀어도 이것만 하더라도 적은 비용이 아닌데 굳이 이걸 더 많이 해가지고 더 많이 받아내려고 그런 욕심을 내니까 고객 입장에서 하고 싶겠습니까? 자, 결과 볼게요. 왜 제가 이 얘기를 더 해야 되냐면 자, 이렇게 해가지고 고객님은 어떻게 되냐면 기존에 아파트 담보 1억 5,500 있고 은행 2건 4,330만 원 있고, 그리고 저희 쪽에서 다른 은행에서 5,600, 금리 4.2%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것을 이걸 전체를 해가지고 욕심을 이렇게 많이 욕심을 내려고 하는 거예요. 충분히 이것만 해도 좋은 결과가 나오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통대환이 아닌 부분대환을 이용했어요. 특히 공무원이시라면 연봉이 2배도 안 되잖아요. 2배도 안 되는 부채를 가지고 있는데 저금리를 굳이 상환할 필요가 없죠. 저금리가 있다면 그건 놔두고 나머지 것만, 이거야 고객님이 지금 이용하고 있는 은행 중에 이걸 상환하지 않으면 이 정도의 금액이 나온다는 걸 저희가 보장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럼 이것까지는 저희가 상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흔쾌히 고객님께서는 알았다 하셨죠. 왜? 이거 상담 받다가 이것만 해도 충분하다 하니까 고객 입장에서는 벌써 비용을 절반으로 뚝 잘라버린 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 고객님은 통대환이 아닌 부분대환을 이용해 가지고 은행으로 연 4.2%로 해서 5,600만 원을 이용하신 사례죠. 통대환이 되는 분들은 부분대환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통대환이 안 될 경우에는 부분대환도 안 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 고객님 부분대환 했다고 해서 다른 분들도 똑같이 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부분대환이 통대환이 가능하다면 부분대환도 가능한지를 좀 알아보시는 게 좋아요. 무턱대고 그냥 전체를 해야 되니까, 아, 그런가요? 그럼 어쩔 수 없는가 보다 하고 그냥 하지 마시고. 그래서 항상 제가 통대환은 꼭 여기 저기 이렇게 상담을 받아보라는 거죠. 자기 욕심도 내면서, 아, 나 부분대환을 꼭 해보고 싶은데 안 되면 이거 어쩔 수 없어. 여기 저기 이렇게 알아봤는데 다 안 된다고 하면 뭐 그때는 별 수 있습니까? 통대환을 해야겠죠. 근데 그 와중에 부분대환이 가능하던 곳이 있다면 그쪽으로 진행하는 게 맞죠. 그죠? 자, 오늘은 현재 공무원으로 근무하시는 고객님께서 통대환이 아닌 부분대환을 이용하여 저금리로, 카드론을 저금리로 대환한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또 다른 상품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